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 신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. 자, 바로 밸런스 패치가 오늘 진행이 되죠. 자, 세 시에 이제 패치를 해서 진행이 적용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습니다. 자, 컬렉션에서 검색 효과, 여기서 이제 몬스터들의 스킬이나 옵션 같은 것들 검색을 할 수 있는데, 어, 요렇게 옵션이 변경이 되었습니다. 기존에는 이렇게 그냥 체력 회복, 그리고 부활, 공격기의 증가, 쿨 타임 감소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, 이게 아군과 뭐 자신 뭐 이런 식으로 좀 세분화가 조금 더 되었어요. 그래서 검색할 때 조금 더 편리하게 다양한 옵션들을 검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편함 한 번에 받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이게 좀 귀찮았었죠. 여기서 에너지를 제외하고 뭔가 소환서들 이런 것들을 이제 골라서 받아야 되는 약간 귀찮은 부분들이 있었는데, 그런 것들을 이제 한 번에 받기로 쫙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해당한 아이템은 만화서, 크리스탈, 소환서, 성장 몬스터, 정수, 마법 제작재료 같은 이런 기타 재화들을 한 번에 받을 수 있게 되고요. 그리고 한 번에 받기가 되지 않는 아이템들, 어, 그런 제외된 아이템들은 에너지, 아레나 출전권, 차원의 결정, 룬, 보석, 연마석, 아티팩트, 경험치 부스터, 소환의 축 이런 것들은 사실 뭐 필요할 때 그때그때 받아 쓰는 게 좋기 때문에 따로 분류를 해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소환사의 축복도 쓰기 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경부도 마찬가지고요. 어, 본인이 필요할 때 받을 수 있도록 따로 해둔 것 같고, 룬이나 보석, 연마석, 아티 이런 것들도 사실 룬 칸이나 아티 칸, 뭐 연마석 칸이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창고 부족에 좀 시달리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류해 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뭐 일부 상황에서 몬스터 썸네일 터치 시 기본 정보를 볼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. 이렇게 뭐 조각 살 때도 기본 능력치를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, 썸네일을 클릭해서 정보를 볼 수 있게끔 어, 필요할 때마다 이런 정보를 체크를 해서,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런 스킬 같은 것들 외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정이 되는 것 같고요. 어, 뭐 월드길드전, 점령전에서도 썸네일을 터치하면 이렇게 정보를 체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초보분들은 이런 식으로 스킬 설명 한 번씩 더 읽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사성이나 오성 소환 시에 노출되는 육성팩 팝업이 오성 소환 시에만 노출되도록 개선됩니다. 이게 사성 소환될 때도 이게 떠가지고 너무 팝업이 좀 자주 뜨는 느낌이어서 좀 귀찮았거든요. 요게 오성 소환 시에만 노출되도록 바뀌니까 조금 더 이런 이제 좀 귀찮은 창을 자주 보지 않아도 된다, 이런 장점인 것 같고, 왼쪽 상단에서 한 번에 모아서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실레나 시즌, 다음 시즌 삼십일 시즌이 곧 시작이 될 거고요. 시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. 어, 다음 이제 실레나 형변은 그림자 술사네요. 일단 이렇게 썸네일만 봐서는 어떤 스킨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, 일단은 괜찮게 보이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뭐 귀여운 햄스터까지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등급별 보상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시즌 중에 포인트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형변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어, 기간에 맞춰서 필요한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뭐 지원 몬스터 목록도 이렇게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요. 뭐 풍슬레이어도 있고 물스트라이커, 물서퍼, 뭐 다양하게 몬스터 있기 때문에 어, 실렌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초보자분들은 아무래도 몬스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지원 몬스터 활용해서 조금씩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중요한 소식이죠. 주술회전 콜라보가 시월 일일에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때까지 어, 받아야 될 보상들 미리미리 다 선택해서 받으시고, 어, 뭐 특별 소환 같은 것도 체크해서 뽑으실 분들은 미리 다 뽑기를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콜라보 마무리되기 전에 어, 보상들 잘 챙겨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기타 개선 사항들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이렇게 내용들 있으니까 뭐 버그나 이런 것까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추가로 뭐 황금의 단풍잎 모으기 이벤트, 그냥 가을 이벤트, 약간 이건 땜빵 이벤트 같습니다. 이렇게 뭐 던전을 돌거나 뭐 이게이트, 뭐 월드 아레나, 아레나 이런 것들, 길드 컨텐츠 이런 것들 플레이하면서 미션을 수행을 하고, 어, 미션 달성하면 이렇게 보상을 받고요. 황금 단풍잎을 모아서 다양한 보상들 받을 수 있는데, 뭐 특별한 건 뭐 데빌몬 정도 있고, 뭐 연성석이나 룬 선택, 고대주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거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어 그냥 기본 이벤트다, 상시 이벤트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한동안 이벤트 공백을 요걸로 좀 채우는 그런 느낌이니까 그냥 가볍게 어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까지 확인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밸런스 패치겠죠. 다양한 몬스터들 이렇게 수정이 되니까 어, 기존 제 영상 밸런스 패치 내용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떤 몬스터가 상향됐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런 새로운 몬스터들 어, 테스트를 해보면서 정말 괜찮은지 아니면 별로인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